오늘은 요거 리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이 제품은 U2417H라는 피벗 모니터예요. 가격도 20만원대라서 보조 모니터로 쓰기에는 무난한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까보도록 하죠. 안 그래도 제 피벗 모니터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피벗 모니터도 소개할 겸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종이에 영어가 매우 많이 써져 있는데 저는 이런 거 잘 모릅니다. 설명서. 이게 목이에요, 목. 이게 여기에 딱 부착시키고 그리고 다리가 되는. 사실 이번에 이 제품 두 개째 구매하는 거거든요. 볼 때마다 뭔가 너무 불안해 보여요. 얇아가지고 부서질 것 같은. 근데 비주얼과 다르게 생각보다 튼튼하더라고요. 밑바닥 부분, 미니 DP 단자, USB 3.0 고속 충전 포트, 파워. 이거는 인터넷으로 구매해서 그런지 HDMI 케이블 하나를 주더라고요. 잠시만요. 왜 이리 튼튼해 이거. 아우. 그리고 화면입니다. 구성은 그냥 평범하게 옵니다. 아까 고속 충전이라고 말은 했지만 사실 정확하게 이게 뭔지 몰라요. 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근데 이거 모양이 약간 독특한 걸로 봐서는 충전 기능 외에도 다른 기능도 왠지 가능할 것 같아요. 이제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니터를 조립할 때마다 느끼지만 드라이버 없이 조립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잘 만들어, 대단해. HDMI, DP in, mini DP, DP out, 오디오 아웃. 그리고 이 모니터 독특한 게 USB 단자가 아래쪽에 2개, 우측에 2개, 총 4개 있습니다. 모니터 리뷰가 제일 힘든 것 같아. 저는 사실 모니터에 달려있는 USB는 잘 안 쓰는 편이거든요. 뭔가 USB 4개라 그러니까 하나라도 써야겠네요. 컴퓨터에 가서 이 USB 용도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죠. 손. USB. 이제 모니터 연결이 다 끝났습니다. 안 그래도 이전 영상에 제 모니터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원래 기존에 쓰고 있던 피벗 모니터는 PD2500Q라고 QHD 피벗 모니터입니다. 25인치고요. 이게 이제 기존에 쓰던 모니터인데 이게 피벗이 안 돼요. 그래가지고 피벗 되는 모니터로 저렴하게 하나 구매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벤큐 피벗 모니터를 쓰면서 느낀 건데 아래쪽에 이 턱 보이시나요? 이게 피벗이 됐을 때 튀어나와 있으니까 굉장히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턱이 없는 델 제품으로 구매했습니다. 편안.
안 그래도 이 제품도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요거는 엘가토 스트림 덱이라고 방송용입니다. 프로그램을 켠다거나 아니면 방송할 때 마이크 끄고 켜기, 아니면 뭐 여러가지 설정을 사용할 수 있어요. 만약에 보조로 피벗 모니터 구매하신다 하면은 제가 이전에 QHD를 피벗으로 이용하니까 화면 두 개 해상도가 안 맞아서 마우스 이동할 때 약간 이질감이 심하더라고요. 물론 지금도 달라서 납니다. 하지만 뭔가 FHD에서 QHD로 갈 때 그 마우스 이동 공간이라 해야 되나? 이 면적 자체가 달라요. 그래서 메인을 고화질로 쓰시고 피벗은 조금 저화질로 사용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가격도 20만원대라서 저렴하고요. 제가 지금 사용 중인 이 PD2500 같은 경우는 가격대가 조금 나가요. 솔직히 사고 좀 후회했어. 피벗 쓸 거면 저렴한 거 살걸. 근데 이제 메인 모니터가 됐으니까 굳이 뭐 신경 쓸 부분은 아니죠. 이제 새로 산 모니터의 USB 성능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휴대폰 충전부터 한번 해볼게요. 파일 전송이 되네. 충전 속도는 고속 충전 안 됩니다. 일반 충전이에요. 아까 전에 봤던 그 USB 보조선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와 연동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메모리나 아니면은 외장 하드를 연결할 수 있겠죠. 무선 제품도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중임마. 오, 무선 제품도 전부 다 사용이 가능해요. 이것도 무선 제품 쓰려 그러면 또 반응 속도가 중요하잖아요. 간단하게 뭐 하나 해볼까? 몬헌 잠깐 켜보자. 체크하기 딱 무난하지. 괜찮네 이거. 이렇게 쓰니까 괜찮네. 얘도 여기에 박아야겠다. 야, 따 저기 뭐 거하게 식사 함께 하고 있네. 야, 친구 먹방 잘하겠네. 아, 오 진짜 아프겠다 이거. 그렇지 그렇지. 가자 가자 간다. 시원하게 들어갔네. 제가 실제로 써보니까 마우스 반응 속도 실제로 잘 느끼기 힘드네요. 고인물 분들은 조금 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는 그냥 평민이라서 그런 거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오늘 키보드와 마우스를 함께 알아봤는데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사실 택배로 온 지 좀 됐었거든요. 빨리 까보고 싶었는데 리뷰 찍는다고 못 까고 있었어. 안 그래도 댓글 보니까 요 춤을 춰달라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안 됩니다. 포기하세요. 여기까지. 빠이빠이. 언제까지 해야 되는데 이거. <laughs> 꺼, 꺼, 꺼.